자연힐링하러 가기 좋은 캠핑용품 충전식 랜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MOSLIGHTING 태양열 충전식 캠핑 슈퍼라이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방수 기능이 있어서 비오는 날에도 사용할 수 있고 미끄럼 방지 후크가 달려있어서 어디에나 걸 수 있어요. 또한 휴대폰이나 다른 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로 사용할 수 있어요. 80W 출력 LED 전구를 사용해서 밝기 조절과 색상 조정이 가능하며 캠핑, 낚시, 사냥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활용할 수 있어요. 또한 마그네틱 기능이 있어서 여행이나 텐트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고 밝기와 사용시간도 굉장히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이렇게 MOSLIGHTING 태양열 충전식 캠핑 슈퍼라이트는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다양한 야외 활동에 활용하기에 최적인 제품이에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MOSLIGHTING 충전식 캠핑 슈퍼라이트예요. 이 제품은 캠핑, 낚시, 등산, 작업 등 다양한 활동에 활용할 수 있는 휴대용 램프로 80W의 강력한 LED 빛을 제공해요. 이 램프는 USB Type-C로 충전이 가능하고 4가지 모드로 밝기와 색상을 조절할 수 있어요. 또한 방수 기능이 있어 비오는 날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자석 매달림이 가능해서 텐트나 작업 공간에 편리하게 부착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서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해요. 만약 이런 제품을 찾고 계셨다면 MOSLIGHTING 충전식 캠핑 슈퍼라이트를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 새로운 2만mAh 태양 충전식 캠핑 랜턴은 정말 멋진 제품이에요. 300개의 LED 심지를 사용해서 최대 300평방미터의 조명 범위를 제공하고 anti-drop 범위가 1.5m로 내구성도 뛰어나요. 내장된 2만mAh 배터리로 7-16시간 사용 가능하고 모바일 전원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태양 에너지로 충전할 수 있어서 환경에도 좋고 전기요금도 절약할 수 있어요. 캠핑이나 비상 상황에서 유용하며 선물로도 좋을 거예요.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편안하고 밝은 조명을 즐기세요.